엠투엔이라는 회사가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요. 오늘 시장을 보는데 갑자기 엠투엔이라는 회사, 종목이 상한가를 갔길래 보니까 이게 무슨 시가총액 구백억 다리에 주가는 천 원대 지폐 한 장 간신히 하던 종목이에요. 보통 이런 종목을 주식시장에서는 잡주라고 표현을 해요. 회사가 실제로 어떻든지 말이야. 주식을 말하는 거예요. 회사는 좋겠지. 뭐라도 하겠지, 회사인데. 근데 이런 잡주가 어? 계속 주가가 우하향하던 주식이, 아니 이거 일봉으로 봐도 그렇지만 주봉이나 월봉으로 봐야 감이 온다니까? 그냥 계속 흐르던 주식이야. 뭐 하는 사업이 자동차 부품이랑 스틸드럼 이런 거니까. 주식시장은 미인대회란 말이죠. 예쁜 애들, 그러니까 미래 창창해 보이는 사업하는 회사들, 그 중에서도 실적 잘 나오고 그런 애들이 주가가 잘 가고 그런 거란 말이죠. 뭐 반도체, 인공지능, 바이오, 미래자동차 이런 거 다들 알다시피요. 아니 그니까 이런 시대에 무슨 자동차 부품이랑 스틸드럼 만든다고 하니까 미인대회 나갈 수가 없잖아. 입국 컷이란 말이야. 근데 평소에는 입국 컷 당하는 애가 오늘 갑자기 입국 부시고 들어와서 미인대회 일 등을 먹은 거야. 어? 자동차 부품이랑 스틸드럼 만들던 애가 갑자기? 그래서 얘를 좀 살펴보니까 이 회사 홈페이지 들어가서 뭐하는 회사인가 좀 봤거든요. 근데 이 스틸드럼이라는 게, 아, 갑자기 얘가 가버리더라고. 얘가 왜 상한가를 갔는지. 어? 유월에 대선도 있고 말이야. 주식시장도 새로운 시대를 미리 준비하는 거지. 아, 뭐 결과야 아직 모르지만. 그래서 오늘 시장을 보면서 느낀 게 주식시장은 참 대단하다. 돈이라는 게 참 빠르다. 나 같은 평범한 인간은 도저히 따라갈 수가 없는 그런 곳이다. 이런 걸 또 깨달아버리고 말았다는 거예요.